<laughs> 저 앞에서 가왔어.
다 왔는데. 그 위에 가져왔는데.
실어. 차에 실어 왔어. 근데 요 애들 요 깔아줄라 했는데, 야, 이 좁아가 안 되겠더라.
아, 나중에, 열심히 하면 얘 갈아엎으면 됩니다. 비 아픈다.
이거 못 있어요, 아버님.
예, 아는데요. 요서 요래 갈아엎으면 더 좋지.
근데 요 못이 있어요, 못. 조심하세요.
아, 내 바로 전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알겠어요.
예. 전부 연장 다 있습니다. 그러고 아까 팍 덮어주면 흰갑바.
간다.
위에는 비 와도 다 조금 비던데. 내가 그 파이프 다르게 연결시가 여 키우려고 하는 거 준비를 해놨거든. 그래가지고 내일 저거가 해가지고 요 마차가
아니면은 이걸 올려버리지 뭐.
찌개진도 안 돼.
예?
무거워, 무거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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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강해요.
아니, 가만히 요게 지대부고, 요게 지대에 갈아엎고, 위에는 내가 갑바 덮으면 됩니다.
이거 올리갖고,
갑바 있어요. 두꺼운 거. 저 파란 갑바 있죠. 저 위에.
예,
갑바 있어요. 두꺼운 거. 그 안전망, 건축할 때 안전망 쓰는 갑바 있죠. 흰 거. 바로 그기라요.
갑바 말고, 나중에 저거 해요. 그냥 일단 요래 놔두세요. 그냥 다른 거 하지 마시고 놔두세요.
내가 덮고 다 준비돼 있어요. 하면 걱정 안 해주도 막 이만해도 내가 고마워 죽겠는데.
<laughs> 예.
된다. 예, 예.
아니, 너무 지저분하게 주변에 놔두면 안 되니까.
그래야 조치를 했어요.
예, 이제 깨끗하게 해놨으니까, 요렇게만 해놓으면 되니까. 요거 흙 남은 거는 아버님, 쓰세요.
예, 예.
밭에 해갖고 거름하고.
그러고 자주 안 하셔도 된다, 이제.
예.
내가 여기서 처리할 모양.
내가 사료하고 이렇게 갖다 놓을 테니까, 물하고만 깨끗하게 이제 챙겨주세요. 아버님, 요거 물.
예, 예.
이거 틀면 돼. 수도꼭지처럼.
예, 예.
요렇게 틀면 돼.
예.
요거, 이게,
그러고, 개 밥그릇도 집에 있죠.
예, 예, 예,
전기밥솥. 집에 돌아가도록 준비 다 돼 있습니다.
예,
옛날에 내가 개 한 20마리 키웠거든.
예,
키울 때 개로 나눴는데, 이제 개 척하고 안 해뿐하는 밑에 개 미는 사람이 밥그릇 전부 다 그다가 아파트 폐기물 나오는 거 빼면 되거든요.
예, 예, 예.
뭐 살 곳도 없고.
또 어디 또 다른 데도 이렇게 애들 짬밥 주고 이런 데 있으면은 짬밥 주면 안 된다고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예, 요즘은 그래 주면 안 된다고.
예.
사료 줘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물도 깨끗하게 해 주셔야 된다고. 애들이 이러니까 얼마나 좋아 보여요. <laughs> 그죠?
<laughs> 이제 호텔이다, 이제.
호텔이죠, 이제.
그래요, 목줄로 샀다니까.
예, 잘하셨어요.
한 마리가 터지고 요것도 들어보가.
나중에 얘들 없어지더라도 제가 또 애들 병원 갔다가 데려놓을 거거든. 중성화.
예.
애들 그래야 줄 풀어놔도 자기네들끼리 놀 거거든. 줄 안 묶어도 되니까. 애들 없더라도 제가 데리고 간 걸로 아세요.
예.
예.
중사야 둘이 남자애들 둘이만 중성화만 하면 되거든요.
가보이소.
어르신 갈게요.
예, 예. 타고 내려오소.
물하고 깨끗하게 사료 내가 이거 갖다 놓을게요.
예. 예,
예. 다른 사료 사지 마시고요, 아버님.
예, 예.
제가 갖다 놓은 사료만 주세요, 그냥. 예. 갑니다. 어르신, 갈게요.
예.
예. 아, 잠깐만. 간식, 간식, 간식. 어르신 또 내 나와서 <laughs> 기다리신 걸까? 간식, 간식. 아이고. 차가, 차가. 아, 잠시. 몇 개. 개껌을 갖다 놔야 되는데. 요거로. 자, 요거라도 한 두 개씩 먹도록. <clears throat> 아, 이제 개판이에요, 개판. 차이 개판이야. 아, 잠시만. 아이씨, 거치대가 없어갖고. 거치대가.